일단 호랑이 육성진화. 근데 시작이 한 마리만 되어 있음. 언제 시작하냐. 이건 개편 좀 해라. 이성 삼성은 수급처 좀 더 늘려도 좀. 뭐 어쨌든 점령전 첫 번째 판 시작합니다.
영감 어서 오고. 오후부터 왜 이리 죽상이야 영감.
컴투스가 꼴받게 하잖아. 18화산 돌려도 셀라멘더만 나와.
맞아, 비던 개편이랑 신규 이각 빨리 좀 내줘라.
두 지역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꼴랑 그거 내고 끝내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크크크크크.
리으리응 크크. 간다. 발모제 검술초 철랑 발모술. 오랜만에 나왔구려. 우이여. 찰싹 찰싹. 에베부베베베 저항리더지롱 크크크.
영감 그거 다 업보로 돌아온다 조심해.
원래 인성질 할 때는 맘껏 해야 인지상정인 게야.
어휴 변태 채찍 영감.
찰싹
찰싹.
찰싹. 찰싹. 찰싹.
찰싹.
찰싹.
찰싹, 찰싹.
처음부터 폭주 나왔다. 그죠? 바로 참교육 들어간다.
실드 뚫고. 냥냥. 펀치. 실드 뚫고. 데스핸드. 펀치, 펀치. 세인트 블레스.
그만해 미친놈아. 나이 처먹고 아직도 스킬 장명하네 어휴.
긴 연기를 미워. 아니, 속도가 얼마나 빠른 게냐? 나도 갖고 싶다 저 방백 몬스터들.
꿈깨 영감 오컬트도 안 나왔잖아.
너무 영감한테 뭐라 하지 말아라 얘들아.
할모.
할머니가 말하신다면야.
노는 게 제일 좋은 동물 친구들. 눈높이, 눈높이.
자꾸 이럴 때 알림하지 말라고 좀.
오냥 이상한 친구 어서 오고.
알람 처신 잘 하라고.
눈높이.
어제는 말을 왜 저렇게 하는 거니?
리을이응 크크. 눈높이, 눈높이, 눈높이.
소환서는 좋으니까 받아주지.
허린이 아무것도 못하죠. 케케케케케. 내 암냥이가 더 좋다 이 말이야.
후파민 아이스. 어우, 절망, 룬이라니. 다 했냐? 이제 내 차례다. 저기요, 잠깐만요. 에이, 이놈아, 이거나 먹어라. 저기요, 잠깐만요. 어우, 제발 살려주세요.
영감 내가 그랬지 업보는 돌아온다고. 크크루크크.
그만요. 야메테 쿠다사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전설의 블루에제 공대 크크로 빙빵 뽕빙빵 이렇게 하는 거 맞니?
오, 잘하신다. 크크크크크크크.
하, 할건 맞아? 그래, 이렇게 된 건 너의 강함을 보여줘라. 그리고 비웃던 자들을 혼내주거라. 아, 안 돼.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어림도 없고.
그래, 저거 봐, 저 등 뒤에 사나운 오라를 보란 말이다. 나는 룬숨찐에 진 것이야. 내 블레제는 아직 강하다.
힘내게 덕춘이.
정말 영감들.
와, 아, 정, 말, 좋, 은, 슬, 레, 이, 어, 얼마나 멋있게요.
그냥 자리만 차지하는 놈 아니냐?
우리 유사오성 안뱀파이어 벌써 갔는데.
지구력, 정신력, 체력 약한 교육생은 필요 없다.
근데 얘는 맞는 거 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이번 기수는 망했군.
이렇게 이번 점령전은 7승 3패로 마무리합니다.
I've been flipping pages since I could remember that told me I had to be within the lines of 2 degrees and 9 to 5.
아이고, 빈플리핑 페이저스 신스 엘프드리 멤버. 아, 내 분량 다 끝났제. 미안냐.
And I've been working after work since last September. Working after work, yeah. I stay up late on the weekdays. I never tell when we say.